혹시 지금 전기온수기를 찾고 계신가요? 린나이 웨버 전기온수기는 다양한 용량과 설치 옵션으로 여러분의 필요를 완벽하게 충족시켜 줄 것입니다. 일 오 리터 모델은 화장실 세면용으로 적합하며 삼십 리터와 오십 리터 모델은 샤워나 다수 사용자를 위한 용도로 이상적입니다. 하향식과 상향식 설치 옵션을 통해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할 수 있으며 빠른 가열 속도와 높은 에너지 효율로 경제적입니다. 특히 오십 리터 모델은 연속 사용에도 충분한 온수를 제공합니다. 안전성 또한 뛰어나 감압병 및 안전밸브가 장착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생각보다 온수 나오는 속도도 빠르고 좋아요라며 성능에 만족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가정용은 물론 카페, 쉐, 미용실 등 상업용으로도 적합하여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린나이 웨버 전기온수기로 따뜻하고 편리한 생활을 시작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지금 바로 더보기 안링크로 확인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영상 속 제품의 정보를 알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접속해보세요. 쇼츠 영상의 제목 클릭, 더보기를 클릭 후 유알엘 주소 꾹 눌러서 접속해보세요.